15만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를 300만원 들여서 바꿔야 됩니다. 에어컨이 잘 되다가 갑자기 안 될 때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이 실외기입니다. 에어컨 기사를 불렀을 때 에어컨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속상하죠. 요즘에는 이제 기술자들이 많이 사라졌고 현장에 와서 귀찮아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에어컨 바꾸세요, 이제 안 됩니다, 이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영상을 올렸지만 올해 날이 갑자기 더워지고 습해지니까 이런 상황들이 더 자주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에어컨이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올 때 확인해야 되는 것이 첫 번째로 실외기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봐야 됩니다. 돌아간다? 그러면 냉매를 좀 보충하거나 해야 되는데, 실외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팬이 돌아가야 되고 콤프가 있어요. 두 가지가 다 돌아가야 되는데 선풍기 소리만 들린다 그러면 콤프가 안 돌아가는 거고, 만약에 아무 반응이 없다 그러면 둘 다 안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한 군데를 가니까 팬은 돌고 있는데 뭉 웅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뭔가 웅 하다가 탁 끊기고 웅 하다가 끊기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니까 콤프가 돌아가야 되는데 콤프로 돌아가다 힘이 약해서 꺼지고 돌아가다 힘이 약해서 꺼지고 이렇게 돼서 원활하게 안 돼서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오는 거예요. 실외기 바깥쪽을 보니까 액체가 많이 묻어 있었습니다. 캐피시터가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일단 했었습니다. 웅, 웅 소리는 계속 나요. 근데 팬도 안 돌아가고 그냥 웅 소리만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팬도 고장나고 콤프도 안 되는구나. 근데 이거를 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캐피시터예요. 이렇게 생긴 건데 요거를 확인해 보면 되는데 테스트기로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여기 보면 요 모양 있습니다. 얘로 하면 되는데 이거를 빼내서 바로 체크를 하면 이 테스트기 고장납니다. 갑자기 전류가 확 나서 초보 때 몇 개 날려 먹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일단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드라이버나 이런 걸로 방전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럼 여기 있던 게 갑자기 팍 튀어나오면서 테스트기가 날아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건 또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있어요. 얘가 고장났을 때는 그대로 3개짜리 사서 그대로 꼽아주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만약에 2개짜리 밖에 없다 이랬을 때가 문제죠. 2개짜리 밖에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원래 3개짜리 있을 때를 보면 하나가 220V 단자에서 하나가 옵니다. 와서 이게 전원을 받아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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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총 3개가 있고 한 개 한 개가 꼽힙니다. 그래서 220V가 들어와서 얘랑 얘랑 연결돼서 팬으로 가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연결돼서 콤프로 가기 때문에 전원이 들어갑니다. 220V면 두 가닥 선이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활성선이 있고 중성선이 있으면 하나는 일로 오고 하나는 바로 콤프에 가 있고 하나는 팬으로 바로 갑니다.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한 선이 일로 왔죠? 일로 들어가서 빠지면서 다시 팬으로 가고 또 일로 와서 빠져서 콤프로 가는데, 만약에 선이 두 개밖에 없어. 그러면은 여기 총 여기 꼽았던 세 개 중에서 두 개는 여기 꼽아놓고 또 하나는 일로 오고 일로 오면, 중요한 건 얘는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왜냐면 220V에서 왔던 게 여기만 꼽혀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번호주느냐, 전선을 하나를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221로 들어왔다가 일로 나가면서 콤프로 가고 일로 들어가서 일로 가서 팬으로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두 개가 되는데, 저도 오랜만에 해서 두 개 꽂고 하나 꽂고 한 개 한 개 꼽으니까 팬은 잘 돌아갔었는데 아까 팬 안 돌아가고 콤프만 돌아가는 거예요. 팬이 가는 사이에 고장나나 해서 다시 얘로 꼽아봤죠. 그러니까 팬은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선이 일로도 하나 와야 되고 일로도 하나 와야 되고 얘랑 얘랑 꼽아줘야 된다. 3개짜리는 여기 3개가 꼽혀 있고 하나 하나 꼽혀 있는데, 그럼 이 두 개는 줄을 보면 팬으로 가는 거는 두 개 있을, 여기 여기 꼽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얘하고 얘를 한번 하나 연결해주고, 콤프로 가는 건 하나 하나 꼽아주면 두 개가 하나 하는 역할을 3개짜리가 하는 역할을 두 개짜리가 제대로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 뭐 이렇게 업자들이 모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또 유튜브 보고 해서 안 되면 이제 문제는 바꿔야 된다는 거. 아, 이제 안 되는구나. 뭐 업자가 와갖고 이거 못 고칩니다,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때문에 문제가 돼서 전문가 부르면 12만원, 뭐 많게 15만원 주고 바꿀 수 있는 거를 에어컨을 새 걸로 바꾸면 2, 3주 걸려야 되고 2, 300만원 들잖아요. 15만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를 300만원, 200만원 들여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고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3개짜리 요즘에 한 3만원, 4만원 정도 하거든요. 전문가 부르면 12만원, 뭐 많게 15만원 주고 바꿀 수 있는 거를 에어컨을 새 걸로 바꾸면 2, 3주 걸려야 되고, 그리고 바꾸면 가격도 한 2, 300만원 들잖아요. 15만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를 300만원 들여서 바꿔야 됩니다.